안녕하세요. 이번 주는 이제 목장 성경 공부로 창세기 10장부터 12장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. 제가 10장에 대해서는 그 박스에 성경 구절을 드리질 않았는데요. 이 10장은 다 보시면 노아의 그 자손, 특별히 그 세 아들들의 자손들이 뻗어나간 그 지역을 이렇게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지역을, 어느 부분을 이렇게 적어 드릴지 좀 분간도 안 가고 해서 말로만 설명하려고 그러는데요. 야벳의 또 함, 또 셈의 자손들이 이름을 잘 보시면 그 사람들이 어디로 갔는지를 대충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보시면 야벳 자손을 보시면 10장 4절에 야완의 자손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은 스페인, 키프로스, 로도스 이렇게 해서 이 유럽 지역의 이름이 나오죠. 그래서 이 야벳의 자손들은 주로 유럽 지역으로 많이 퍼졌습니다. 그 다음에 함의 자손은요, 6장 6절에 보시면 구스, 이집트, 리비아, 가나안 이렇게 해서 가나안은 그 중동 지역의 제일 서쪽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이집트, 리비아, 구스는 이 북부 아프리카 쪽입니다. 이 구스는 지금으로 치면 이디오피아를 이야기하는 그 지역을 이야기하거든요. 그래서 분명하게 이제 지역을 알 수 있고요. 셈의 자손을 주로 보시면 셈의 자손은 그 10장 22절에 보면 엘람, 아수르, 룻, 아람 이렇게 나오는데 그 중에 그 익숙한 것이 아수르하고 아람이죠. 이 지역은 중동 지역에서 약간 동쪽 지역에 있는 지역입니다. 그죠? 그렇게 해서 이 이름, 자손들의 이름을 보아서 이 자손들이 어디로 뻗어나갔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셈의 자손이 나오잖아요. 셈의 자손에서 21절에 보시면 셈은 에벨의 모든 자손의 조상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. 이 에벨이라는 것이 사실은 히브리라는 뜻입니다. 그 이 이름에서 이 영어 이름, 이걸 스펠링을 보면은 HEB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히브리 사람이라는 그런 말하고 연관이 됩니다. 그래서 셈은 히브리 사람의 모든 자손의 조상이다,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거죠. 그래서 그 Semite라고 불리는 이 셈의 자손은 나중에 이제 그 예수님의 계보로 이어지는 그 조상이 됩니다. 보시면은 지금 이 10장도 그렇고요. 11장에도 보면은 셈의 족보가 이렇게 쭉 나오죠. 사실 이 족보들을 딱 대하면 우리들이 그냥 웬만큼 읽지 않고 넘어가든지 그냥 큰 관심을 안 기울이는데요. 이 이름들을 이렇게 자세히 읽어보는 게 좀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이름에서 뜻이 담긴 이름들이 나오고 또 이 이름들에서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의 조상이 되었는가라는 것들이 나옵니다. 다시 말해서 성경이 이 계보들을 담는 이유는 이 계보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특별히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계보를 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계보들이 정말 구전을 통해서 딱딱 이렇게 후손들에게 이어졌다라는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상당히 의미 있는 것이 이 계보들입니다. 그 중에 하나 좀 의미를 두자면요. 그 10장 25절에 보시면 좀 뒤에 가서도 이 설명이 되지만 그 에벨의 자손 중에 하나가 벨렉입니다. 근데 그 벨렉이라는 그 이름의 의미가 뭐냐 하면 나뉘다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지역이 나뉜 그 의미보다는요, 11장에 가서 좀 이렇게 그 바벨탑 사건하고 좀 연관이 되어지는데요. 11장 1절을 보시면 처음에 세상에는 언어가 하나뿐이었다 이렇게 돼요. 근데 그 10장을 보시면은요, 10장 그 5절에 보시면 이들에게서 바닷가 백성들이 지역과 언어와 종족과 부족을 따라서 저마다 갈라져 나갔다 이렇게 돼요. 다시 말해서 10장을 쓰는 그 이미 그 상황에서 이 언어가 갈라진 게 이미 돼 있는 거죠. 시기적으로는 지금 언어가 하나였다가 갈라지는데 그 시점이 언제냐 하니까 10장 25절에 나오는 그 벨렉이라는 이름에 따라서 그 무렵에 아마 언어가 갈라졌을 거다. 그때가 언제냐? 이 바벨탑 사건이 생긴 그 이름, 그 정도 시점이 그 벨렉이라는 사람의 시점이라고 이 추측이 가능한 거죠. 왜냐하면 그 이름에서 의미가 이제 나뉜다라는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 바벨탑에서 그걸 좀 보면은 바벨탑은 사실은 그 자체로는 엄청난 성취입니다. 그 당시에 건축 기술이 발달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. 3절에 보시면 벽돌을 구워내고 또 역청을 써가지고 탁탁 붙이고, 그죠? 근데 이 바벨탑의 문제가 뭐냐 하면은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엄청난 어떤 성취라고 볼 수 있지만 이 가운데에서 나타나는 그것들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들이 많다라는 거예요. 어디서 그러냐 하면은 자, 4절에 보시면 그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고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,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이름과는 상관없이 우리의 이름이라는 거기에서 우리 사람들에게 관심이 집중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보면은 온 땅 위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. 하나님은 뭐라 그러셨냐 하니까 세상에 충만하여라 그러셨거든요. 다시 말해서 흩어져서 쭉 퍼져서 살아라 이 뜻이거든요. 근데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흩어지지 않게 하자예요. 그러니까 이 4절에서 나오는 그 핵심에서 뭐냐 하니까 이 바벨탑을 쌓는 그 자체는 어떤 기술적인 성취이지만 그 안에 담긴 뜻이 하나님의 뜻에는 완전히 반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하나님이 염려하시는 겁니다. 그러면서 나중에 보시면 6절에서 그들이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지 못할 것이 없을 것이다. 뭐예요? 뭐든지 할 수 있게 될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는 반할 수 있다는 거죠. 더욱더 죄를 짓는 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지금 하나님이 보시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게 뭐냐 하면 말을 흩어버리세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화가 안 되고 같이 협업이 안 되니까 그때부터는 말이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흩어지고 나뉘어지게 되는 거죠.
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시면 이 언어를 흩으신 것은 사람들이 더 이상 죄를 짓게 하지 않도록, 더 악한 일을 하지 않도록 배려하신 하나님의 그 작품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11장에 가시면, 11장 후반부에 가시면 앞에서 나온 그 야벳, 함, 셈의 자손의 족보에서 이 셈의 자손의 족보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. 근데 이 안에서 보시면 예전에는 그 홍수 이전에는 900살이 넘었잖아요. 그 이후에 보면은 이제 이게 500살 정도로 확 줄어요. 처음에는. 그다음 보면 500, 400, 그 다음에 한 200, 멜렉에 와서 430년이 209년으로 확 줄어버려요. 그러고 난 다음에는, 그 다음에는 이제 나중에는 이제 100 몇 살까지로 떨어지거든요. 뭔가 보시면은, 이 사람의 죄의 그 강도에 따라서 수명이 점점 줄어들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보시면 또 이 셈의 족보에서 또 하나를 이제 보시면은 이제 12장부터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 펼쳐집니다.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한 하나님의 어떤 구원의 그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것을 보면서 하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이 셈의 족보를 설명하십니다. 이제 딱 아브라함의 조상에게 이 관심이 딱 집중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것이 어디서부터냐 하니까 이제 11장 27절이죠. 26절에서 이제 아브라함의 이름이 처음 나옵니다. 그죠? 그 아버지 데라, 그 다음에 아브라함, 나홀, 하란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서 이제 11장 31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그 우르라는 지역에서 살다가 거기를 떠나서 하란으로 와요. 가나안으로 가려고 하다가, 그죠? 근데 가나안까지 가지 못하고 이 아버지는 하란에 머물러 버립니다. 근데 이 우르라는 지역이요, 그 당시에 아주 교통과 무역의 중심지였다고 그럽니다. 다시 말해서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살고 있던 그 지역에서 상대적으로 비교적 좋은 환경, 그리고 교육도 받는 그런 환경에서 살았을 것인데, 그 환경을 버리고 가나안 땅으로 길을 떠났습니다. 이 데라가. 근데 오지는 않고 중간에 하란에서 멈추어요.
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까지가 이제 11장이 끝나고요. 12장에서 하나님이 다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가나안으로 가게 하시는 장면이 이제 12장에 나옵니다. 12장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거기에 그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들이 있어요. 여러분 지난번에 배우신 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하신 언약이 있죠. 세상을 다시는 물로 멸하지 않겠다라고 하신, 그리고 복 주시면서 노아의 자손들을 복 주신 그게 있었는데, 이제 와서는 그 하나님의 언약이 이 아브라함에게 집중되는데요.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죠. 그 하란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라 그러시죠. 분명한 떠나라고 하는 분명한 지침이지만 이 장소는 아직 확실하게 보여주진 않으셨죠. 그러면서 약속을 크게 세 가지를 주십니다. 큰 민족이 되게 하고 이름을 떨치게 하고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시거든요. 3절에 나오는 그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 저주를 내릴 것이다 하는 그 말씀은 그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하는 그 말씀과 이어집니다. 그죠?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우리가 성경을 전체적으로 다 읽어보면 이 하나님의 세 가지 약속이 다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죠? 출애굽하던 그 당시에 이 히브리 민족이 정말 엄청난 수로 불어난 것을 보면 첫 번째 그 약속이 성취되죠. 그 다음에 이름을 떨치고 있는 것은 지금 보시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누구나 다 알아요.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된 것도 그 자손 중에 나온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열어주었다는 면에서 이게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봅니다. 그런데 보시면은 그 4절에서 아브라함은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납니다. 그게 아브라함이 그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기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그 12장 뒤로 가시면은 이제 아브라함이 길을 떠났는데 자기 아내 사래와 그 다음에 그 조카 롯도 데리고 왔죠.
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옵니다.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등장하는 게 하나 있죠. 세겜 땅 모래의 상수리 나무 이렇게 되죠. 이 세겜 상수리 나무, 이 상수리 나무는 구약을 읽어보시면 꽤 많이 등장하는 그런 대목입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이 지역에 이 나무가 많았는 것 같고 특별히 이 나무가 컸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이 나무 아래에서 사람들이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장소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그에 비해서 이 아브라함이 하는 거는 뭐냐 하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서 바칩니다. 그것이 자꾸 반복되죠. 예를 들어서 12장 7절에도 그렇게 나오고요. 8절에도 그렇고. 그러니까 자기가 가는 곳에 마다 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, 그러면서 이제 그 지방 사람들과 구분되어지는 아브라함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오는 것이 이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가족과 함께 이집트로 갑니다. 그죠? 이집트로 왜 기근이 들면 가는가? 사실 기근이 들어서 가는 거는 그 창세기 20장에도 똑같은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. 그죠? 20장에 나오는 거는 그 속이는 그 내용이죠. 여기서 이제 이집트로 왜 갔을까? 이집트는 나일 강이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나일 강의 물을 이용한 이 관개하는 그런 기술들이 이집트에서 발달을 해서 이집트는 상대적으로 이 기근에 좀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농업이 발달한 나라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은 상대적으로 기근에 취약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집트로 간 게 이해는 되죠. 근데 이제 이 가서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하잖아요. 아내를 자기 누이라고 하죠. 그 똑같은 거짓말을 하는 게 이제 그 20장에서도 그 반복이 되는데, 20장 12절을 읽어보면은요, 이 사래가 아브라함의 이복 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머니가 다른 누이죠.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하는 말은 완전히 거짓말은 아닙니다. Half, 한 50% 거짓말이죠. 절반의 사실인데, 네, 문제는 이걸 이렇게 거짓말을 함으로써 이 이집트에 있는 그 바로와 그 신하들이 곤경에 처했다는 거죠. 나중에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셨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가능성, 네, 그런 걸 보면서 아, 이게 올바르진 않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. 그러면 왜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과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사람들을 치실 정도로 그렇게 반응을 하시나? 그것은 이 사례가 잘못되면 하나님의 어떤 구원의 계획이 흐트러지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그 하나님의 그 복의 근원을 지금 보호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을 그렇게 세워 놓으셨고 그 과정에 진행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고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, 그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방지하고 있는 장면이 12장 뒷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 스토리를 통해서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, 아, 하나님은 모든 걸 미리미리 다 계획하고 계셨다라는 걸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. 그래서요, 이번 성경 공부는 그렇게 10장부터 12장까지 그렇게 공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